우리 우리
아, 괜찮아. 알아서 하겠지. 어, 우리는
아, 그치 뭐 우리는 그냥 우리는 그냥 뭐 놀고 여기서 알아서 하래.
어때?
존나 더러워.
재밌다.
미안해.
이거 어때?
미안해.
재밌다.
존나 더러워.
재밌긴 할.
<laughs> 맞아 맞아.
<laughs>
So.
그냥 그냥 거의 이런 거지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단일모드 커버 시점을 이거 뭐하냐? 자,
예.
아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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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다시, 다시, 다시.
다시?
예.
와, 이걸 다시?
아, 텐이 너무 낮았어.
맞음.
맞긴 해.
그래서 안 돼.
살짝 살짝 너 고추지 안 봤어?
아니, 아니.
안녕하세요.
<laughs> 맞아 맞아.
<laughs>
So.
그냥 그냥 거의 이런 거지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앤세입니다.
이거 나쁘지 않지 않아 이거? 어때?
존나 더러워.
재밌다.
미안해.
이거 어때?
미안해.
재밌다.
존나 더러워.
아니, 재밌게 해야지.
재밌긴 할 듯.
노틸.
야쏘. 아, 씨발 나만 왜 버러지 픽 같냐?
알았니?
<laughs> 야 진짜.
<laughs>
어, 그럴 수 있지.
그치 그치. 어차피 위에서 다 캐리해 줄 거야. 우리 그냥 기다, 우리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돼.
에이피딜이 아니긴 한데
수궁 떨어진 거 아니야?
수구야, 근데 이건 좀 문제가 있지 않나?
근데 궁 쓰고 이로 죽어.
우리 우리
아, 괜찮아. 알아서 하겠지. 어, 우리는
아, 그치 뭐 우리는 그냥 우리는 그냥 뭐 놀고 여기서 알아서 하래.
어, 맞다.
가자, 가자.
어, 어,
앤세님 어떻게 되는 중? 잘 되는 중?
나, 난 괜찮음. 지금 bottom이 문제인 내 생각에는.
어,
어쩔 수 없음. 감안해야 됨.
들어갈까?
아, 음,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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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들어갈까? 들어갈까?
컷.
아,
괜찮아, 수구 잘하고 있어.
아, 아, 아,
오케이. 야 어때?
오!
인정?
아,
<laughs> 진짜 너무 스무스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포탑 맞아줄 테니까 빨리 빨리 쭉쭉 다 나와 다 나와. 오케이. 야쏘 빼고 이제 다른 거 할 거야.
야쏘 빼고 두 번째, 두 번째 걸로, 두 번째 걸로.
오케이. 이거라? 어? 선 넘어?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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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이, 이, 이.
아, 다 일로, 다 일로, 다 일로.
이로, 이로.
아니, 싸우고 있어, 이렇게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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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싸우고 있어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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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저기
나왔어.
예.
싸우고 있어.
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야 근데 볼베 아 근데 내가 볼 때 일단 야쏘가.